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랜드프로에서 분양권 과외를 맡고 있는 박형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아마 우리 용인을 했었던 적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용인 제가 다른 데 방송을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고 랜드프로에서도 마찬가지고 용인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언제 한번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경전철 그 라인 따라하고 여기 2만 세대 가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분양해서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 꼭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오늘 이제 방송을 하는 날, 자, 지금 이제 태영, 용인에서 이제 태영 드마크 데시앙이 진행하고 있는데 열기가 괜찮습니다. 예, <laughs> 괜찮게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 다음 거, 예, 한 단계 좀 앞서 나가야 되니까 지금 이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요걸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4월에 오픈 예정인데 날짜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랜드 오픈이 초읽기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기본 정보서부터 이제 보면서 쭉 들어갈 건데, 자, 이제 요번에는 개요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D1 블록, D2 블록. 자, 고림동에 있는 고림 진덕지구라고 해서 이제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2703세대 나와 있고, 그리고 30층짜리 그래서 11개 동 나와 있고, D2는 역시 30층짜리에서 11개 동, 어차피 뭐 비슷비슷하니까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어차피 뭐 3년 이후다 생각하시면 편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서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것은 방위표 북쪽이 위쪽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요 녹색 용인 경전철 에버라인 요 라인부터 먼저 확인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여기는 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 그 단지가 나와 있는 섹터 자체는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요 경전철에서 오른쪽 위주로 해서, 그리고 이제 아래쪽 위주로 해서 이제 많이 붙어 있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 있었던 보평역 나와 있고, 아, 고진역 여기 나와 있구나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에버랜드고, 거의 보평이랑 그 위에서부터 이제 밑에까지 지하철역이, 경전철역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원래 제가 아까 뭐 지하철이라는 <laughs> 말씀을 실수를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하철하고 경전철하고는 그 얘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니 그냥 속된 말로 경전철을 원래 끼워주진 않아요. 경전철이 무슨 뭐 개발 계획이 잡혀져 있다, 경전철 뭐가 잡혀져 있다 할지라도 주변 시세는 하나도 그냥 꼼짝을 안 합니다. <laughs> 원래 경전철 자체는 쳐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근데 경전철이 원래 또 운송 능력이 막 그렇게 일반 지하철처럼 뭐 많은 것도 아니고 배차 시간이 빠른 것도 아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뭐 이거 제끼고 뭐 다른 거 뭐 지하철 여기 새로 진짜 지하철이 들어가는 거는 아니고, 그럼 결국 용인은 이거 하나 가지고 그냥 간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완전히 무시를 하고서 용인은 이제 뭐 분양권의 무덤에서 막 무시하고 경전철 그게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세월이 좀 바뀌니까 여기에 대한 이게 재평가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왜? 여기에 무지하게 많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결국 여기선 다 이거 타고 다닐 수밖에 없어요. 뭐 증량을 하든지 배차 간격을 두 배로 늘리든지 그건 알아서 할 문제고, 2만 세대 가까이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아파트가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다 기흥으로 가고 넘어가고 하는데, 또는 이 지역에서 동네에서 동네로 출퇴근할 때 뭘로 가냐고요. 물론 버스는 있지만, 그렇게 따지면 버스 없는 데가 어디 있어, 그죠? 기존에 이거 가지고서는 증설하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봤을 땐 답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죠? 뭐 배차 간격을 줄이든지 해서 뭐 칸 양을 늘리든지 해서 이제 알아서 나오겠죠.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개천이 있고 여기에서 삐죽해서 튀어나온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용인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D1 블럭, D2 블럭 해서 이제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사이즈는 이제 거의 다 비슷합니다. 높이도 다 똑같아요. 자, 그래서 앞에를 보시게 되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 고림, 고등학교까지 해서 풀세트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는 어떻게 초품화라고 해서 학교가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건 맞는데 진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케이스는 저는 진짜 예전에 이런 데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제대로 잘 나와 있고요. 자, 근데 D2 블럭이랑 D1 블럭이랑 이제 여기서 요게 조금 갈릴 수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조금 더 머니까. 예, 요거 한 블럭 조금 더 멀다고 이제 여기서 선호도가 조금 이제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차피 뭐 내려가는 조망이나 이런 건 크게 차이가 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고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난 다음에 공원들 있고 수변 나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고진역 나와 있게 됩니다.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대충 한 500m 정도 나올래나? 예. 500m 이짝 저짝 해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봉두산 여기 조망이 가능할 것도 같고요. 요 밑으로 해서 뭐 특별히 문제가 되는 조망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예, 일단은 위치는 기존에 여기 딱 수변 라인 따라서 붙어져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초중고 유치원까지 다 같이 해서 예, 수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힐스테이트 고진 이쪽을 한번 같이 보셨는데요. 이 아파트는 일단은 조금 시간이 걸려서 평면도랑 분양가랑 이런 게 공고문이랑 같이 아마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 아파트에 대해서 분양을 한 거 가지고 좋다 안 좋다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이 용인의 분양 흐름, 아파트 분양 흐름을 먼저 좀 짚어보고 갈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매번 아파트들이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물어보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아파트 좋아요? 내가 지금 여기 들어가야 될까요? 말까요? 이 질문들을 항상 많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전체적인 흘러가는 그 흐름을 인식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지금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죠? 여기 이제 2만 가구가 계속해서 요 라인 따라서 들어갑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해당 지역의 아파트가 계속해서 2만 세대가 들어가, 그럼 아파트 계속해서 나오겠네? 지금 분양가가 비싼데 그럼 나중에 나오게 되는 아파트의 분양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돼서 나오게 될 확률이 좀 더 높겠네? 그 정도는 기본적으로 감을 잡으셔야 돼요. 지금처럼 분상제나 고분양가 관리 들어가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해서 외생 변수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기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물가 상승률 등등 여러 가지 상승 압박 요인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오는 아파트는 지금 나오는 아파트보다 비싸게 돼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는 게 그게 일반적으로 맞습니다. 자, 또 한 가지. 그럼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위에 가시면 보평역 있죠? 서희스타일스나 뭐 여러 가지 나온 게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나왔던 아파트 그 분양가 얼마에 나왔는지 아세요? 그게 3억 8천인가에서 나왔을 거예요, 아마. 예. 자, 지금 드마크 데시앙 나온 거 있죠? 이게 지금 분양가가 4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분양가에 확장비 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발코니 확장비가 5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4억 2천에다가 5천 나오면 4억 7천이죠. 그러니까 이거 보평역 서희스타일스나 이런 거 한지 그렇게 얼마 안 됐어요. 내가 그 방송한 지 기억이 좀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그때 지금 38에 나왔던 게 지금 이것까지 다 합해서 지금 4, 7에 나오고 있어? 그럼 지금 기간이 얼마 흘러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거의 1억 이상, 1억 가까이. 그러면은 이거 프로테이지로 따지게 되면 무지하게 상승 많이 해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보평 서희스타일스라든지 그 전에 나왔던 거를 생각하신 분들은 잘 잡으신 거지. 그죠? 네. 그러니까 나중에 나오는 아파트가 어떻게 어떤 게 언제 얼마에 나올 줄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걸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상황을 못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뭐가 어떤 브랜드로 나온다 할지라도 일단은 비싸게 나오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자, 앞으로 여기서 나오는 게 4억 7천 가까이에서 발코니까지 해서 나왔지만은 이거 말고 다음에 계속해서 나오는 아파트들 많이 있거든요. 그럼 얘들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알아서 눈치를 잘 채셔야 돼요. 예. 자, 경전철 보평역에서부터 쭉 따라서 나가는 라인들이 있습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핑크색, 노란색, 그리고 이제 00 요런 거는 학교 같은 거, 00은 하늘색으로 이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역시 중심 상업지구 같은 데는 핑크색으로 해서 나와 있고, 예, 아파트 들어간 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고림이죠. 고림지구, 여기는 신대지구, 그리고 여기는 역삼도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개발사업, 개발구역, 개발사업, 무슨 산업단지, 예, 여기도 해서 나와 있고, 계속해서 단지가 많이 잡혀져 있는 게 눈에 이제 보이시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아파트 들어가고 여기에 고림지구 들어가고 얘들도 들어갈 수 있는 여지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제 지도를 조금 왼쪽으로 끌어다가 요거 한번 좀 보시자고요. 이게 결국은 연결이 돼서 기흥역까지 해서 연결이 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기흥역에 노란색 라인이 하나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없었었지. 이게 뭐예요? 수인 분당선이잖아요. 인천에서 수원 광교 지나가지고 이게 분당으로 해가지고 왕십리로 해가지고 청량리까지 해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이 보통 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천, 수원, 분당, 서울, 왕십리, 청량리까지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그러면은 용인에서 있던 사람은 경전철이 옛날에 그냥 요거 하나 떨렁 있어갖고 이게 뭐야 라고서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이게 서울 가는 거랑 다 연결이 이제 다 돼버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지하철만 가지고서 환승 한번 해가지고 그냥 다 서울까지 청량리까지도 그냥 가버릴 수가 있네? 그러면은 이게 연결이 된 순간 주거 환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존에 여기서 고속도로 타고 왔다 갔다 한다든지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었죠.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한다는 것도 시외버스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죠? 근데 지하철은 메어 터지는 한이 있더라도 길 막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을 가늠해서 안정적으로 내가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그걸 보장을 해주는 게 이제 지하철이에요. 그래서 도로교통, 버스, 광역 M버스랑 지하철이랑 이런 건 완전 얘기가 다른 거예요. 자, 이게 나중에 GTX랑 연결되는 부분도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자, 이게 아까 수원이랑 연결이 돼 있는다 그랬죠. 수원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수원 아파트요. 14, 15, 16, 17도 갑니다. 수원 광교. 그러면은 자, 수원 쪽에 있는 아파트, 아니, 옛날에 이제 구도심 말고 수원 광교 지하철 연결돼 있고, 얘는 이제 용인에서 있는 애들이랑 같이 만나갖고, 아, 위로 올라가네? 예, 만나갖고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서울의 밑에 남부권에서는 이쪽은 용인, 이쪽은 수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같은 지하철 연결되는 라인도 있는데 얘는 15, 16, 17도 가고 얘는 이제 뭐 4억, 5억, 6억 해서 이제 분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인 쪽에 상승 압박이 무지하게 들어가죠. 흔히 말하는 이제 키 맞추기 있죠. 어깨 높이 맞추기, 뭐 어깨 맞추기, 키 높이 맞추기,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하는데 이제 그게 그거예요. 너나 나나 옆 동네인데 이제 같이 어차피 서울 가는 건데, 야, 너 15억 가? 야, 그럼 나도 좀 같이 맘먹고 놀래. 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제 기반 시설이나 이런 게 차이가 좀 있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한 10억 정도 가는데 여기가 한 10억 정도 간다. 그러면 얘가 한 16, 17 가면서 얘가 뭐 한 14, 15까지 해서 많이 좁혀들겠죠. 예, 그렇게 해서 맘먹고 같이 놀 수가 있는데 지금은 차이가 원체 많이 나니까 거의 뭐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따라잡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키 맞추기라는 게 과연 가능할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상승을 하면서 같이 키 맞추기 할 수 있는 요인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강남으로 가는 지하철이 또 한 개가 있죠. 예, 신분당선. 거기에 이제 좀 차이점이 있고, 그리고 뭐 백화점도 많이 있고, 갤러리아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원천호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여기는 에버랜드. <laughs> 모험과 신비가 가득한 나라. 아, 그건 롯데월드인가? 하여튼 여기도, 예, 뭔가 하여튼 모험과 신비가 뭐 비슷한 게 있겠죠. 하여튼 에버랜드가 있으니까. 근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이점이 좀 있긴 있습니다만은 따라잡을 수 있는 상승 압박 요인은 충분히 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내가 팁 하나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되는 아파트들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그 고림지구에서 봤던 아파트들은 앞으로 금액이 상당히 비싸게 나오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근데 여기 청약을 넣는데 안 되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데 말고 아까 봤었던 우리 고림지구 있죠. 예. 고림지구에서 아까 여기 기흥까지 넘어가는 거랑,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삼가역이라든지 이제 이런 데서 여기 기흥까지 가는 거랑 이게 또 시간이 다릅니다. 두 배가 차이가 나거든요, 거의. 그런데 마침 여기도 아파트들이 있어요. 옛날 구축 아파트. 이거 되게 저렴해요. 그러면은 얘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점점 분양가가 비싸게 나오네. 그럼 어떻게 돼요? 구축 아파트가 돈 모아서, 예, 페인트 칠 한번 싹 해서 깨끗하게 하고 리모델링 한번 쭉 하고서, 예, 맘먹고 같이 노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경기 광주 3동이 그랬었고, 어디 수원에 있는 예전에 있던 아파트들이 그랬었고, 원래 이제 이 동네 내에서도 또 키 맞추기란답시고 또 같이 맘먹고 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투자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신 것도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여기 입지 분석이나 이런 거 분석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그건 이제 고수분들이 하는 거니까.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자에 대한 여러 가지랑 그리고 이제 용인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해서 분양가들이 점점 비싸게 나오게 됨으로써 앞으로 얘들이 선도를 하게 됩니다 라는 이야기까지. 자, 그럼 이제 감 잡으셔야죠. 기존의 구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나는 그냥 우리 집이 편한데 라고 해서 생각하시게 되면 그거 잘못하게 되면 먼 훗날 후회를 하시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이사를 가려고 하게 되면 지금은 뭐 4억 2천에 나온 게 미쳤나봐, 비싸, 이런 식으로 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랬었는데 나중에 본인이 뭐 한 10년 있다가 15년 있다가 그때 나오는 아파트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아마 수원 광교랑 비슷하게 막 15억 해서 나올 수도 있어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지 내려가겠냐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쉬운 문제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갈아타기를 할 수 있을 때 갈아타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뭐냐면은 자산관리 차원에서 아파트 갈아타기를 좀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파트 결국은 다, 예, 헐고 부식되고 이제 막 공사하고 막 수리할 때가 막 뻥뻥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때서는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아무리 리모델링을 호텔식으로 깔끔하게 한다 할지라도 연식은 무시하지 못합니다. 그때 가서 옮기려고 그러면은 이거 나중에 재건축한다 그러면 또 돈 많이 들어갑니다. 네, 쉬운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금액이 비싸게 나온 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한 개 아파트에서 죽을 때까지 그냥 계속 살다가 물려주겠다. 지금은 이름을 물려주는 시대가 아니라 아파트를 물려주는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산관리를 잘해서 갈아타기를 해서 좋은 거를 물려주시는 게 아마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자산관리 차원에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 이야기가 뭔지 감 잘 잡으시고, 아, 갈아타기 해야 되겠구나. 감 딱 잡으시고 선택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용인 힐스테이트 고진역 요거 하나 가지고서 소스를 활용하면서 용인에 대해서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도 도움이 좀 됐다, 들어볼만 했다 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